아이고, 동그라미로 쳤다.
응, 저기 지우개.
이거 C로 쳤어. C. C로 쳤어.
응, 응,
C. C.
응, 팔. 그리고 구.
그리고
영 가운데 있어야 되고. 영이 참 중요한 것 같아. 여기 영도 많잖아. 영도 많고. 그런 다음에 취소 삭제하는 거. 잘못 쓰면 지워야지.
C.
음, C 버튼 있어야 되고, 캔슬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는 어, 별표 확인 버튼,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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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를 딱 누르면 그 여기에 있다가 띵 하고서 아, 몇 층으로 오신다고요?
C. 얘는 별표.
그리고 내려와서 데려가는 거지.
응.
응.
얘는 아마 남, 남부수층일걸?
응. 아, 진짜?
어, 천장, 천장까지 갈걸?
Numbers가 몇 가지 numbers일까? 얘도 엄청난데?
얘, 얘 천, 창까지 갈걸?
십일억인데? 응.
얘는
어. 팔.
남부수층.
팔?
아니, 남부수층.
무한대?
응.
우와! 얘네 지금 이거 한 거야? 이거?
어.
이거?
응.
팔자 옆으로 돌린 거?
응.
그 지금 이거는 팔인데 이걸 옆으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가는 거지. Numbers.
응. 이렇게 팔이 이렇게 돼 있어.
무한대. 어, 팔이 이렇게 돼 있는 거 numbers. 어디서 배웠어 이걸?
엄마가 알려줬어.
아, 팔자 옆으로 눕히면 된다고?
응.
근데, 근데 아빠가 보기에 지금 팔자로 보인다. 좀 헷갈리겠다.
아니, 그래도 육백,
음, 그래도 그래. 육백,
얘는 육백 층,
육백 층,
오백십
오백,
층,
오백십 층,
오백,
어?
오백오 층,
오백오 층, five hundred fifth floor,
어, 삼백, 삼백, 삼백 층,
어? 삼백 층, three hundred,
어, 삼백,
음?
오 층.
쓰리헌드레드파이브인데 층으로 써야 되니까 쓰리헌드레드피프스라고 부르면 되겠다. 쓰리헌드레드피프스 floor.
이백 층.
음, 투 헌드레드
Floor.
floor.
아유, 내가 안 된다.
아, 아팠겠다. 음.
어비치가 안 붙여진다.
음, 다시 한번 더 엄마가 해주면 될 거야.
가운데가 안 된다.
음, 음.
백오십 층.
one hundred
fifty floor.
fifty floor. 근데 보니까 층이라고 이렇게 딱 쓸 때 영어로는 티에이치가 붙더라고.
응.
그래서 보통 이렇게 쓰더라고. one hundred fiftieth floor.
백,
뜨, 뜨가 꼭 끝에 붙더라고.
어, 백, 백,
백.
백 층.
one hundredth floor.
많이 내려오는데?
응?
많이 내려오는데?
많이 내려오니까 쭉쭉쭉 적겠네.
오십오 층?
fifty-fifth floor.
삼십구 층.
thirty-nine, thirty-ninth floor.
일 층 그리고 지하도 가는 거야.
First floor. 하긴 one, one floor 되나? 모르겠네. 미국 사람이 있어서 물어볼 텐데. 그치?
아? B가 없는데 B?
아, 그걸 빼먹었구나. 아, 아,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버튼이?
아우.
누르기 힘들겠는데? 좀 크게 써봐, 크게. 오, 좋다.
완전 커.
<laughs> B.
B.
응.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비 일 그렇게 누르면 어떻게 돼?
그러면 비 원.
그러면 일 비 그러면 어떻게 돼?
일 비 그러면 원 비라고 해.
응.
그래, 그랬더니, 그랬더니 원 비라고 했더니 얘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런데, 어. 응.
그래서 어, 그래가
아, 그렇게 말하겠구나. 비 원이라고 해야 되니까
어, 비 원이라고 그래야 되는데 원 비라고 하면 아니 B가 아니라
B. 어.
경찰 아저씨?
아니, 아니, 원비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층은 원 비층이가 없습니다.
어? 없습니다. 와, 맞아, 맞아, 맞아. 정답, 정답, 정답. 근데 우리 하나 또 없어.
어?
여기 가고 싶으면 어떡해? 무한대층 가고 싶으면.
무한대층?
응.
무한대층은 무한대층은 얘는 엄마 그런데 얘는 정만대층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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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만대층?
응. 정, 정만대가 뭐냐면 창문을 보는 거.
정만대. 나 써줄게. 정만대?
정, 정, 정,
아, 전. 음, 전, 전,
정만대.
망대.
네.
이거,
어, 맞아. 정만대는
어. 무한대보다 높아? 넘버스보다?
이게, 이게 창문이야.
어. 어.
창문으로 보는 거야.
아, 혹시 그러면은, 뭐, 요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구멍이 눈으로 보는데 있고, 이렇게 있는 이건가?
어. 어?
이렇게 생겨가지고 사람이 여기다 눈을 이렇게 보는 건가?
어.
아, 그럼 별이 보인, 달이 보이겠다.
톡톡. 달.
달.
달으로 보는 거야.
달, 달, 여기 달. 여기다 달 그려, 달.
그러니까 정, 달?
여기 창문에다 달 그려줘. 어.
결?
별, 달. 딱 있으면 좋겠다. 어, 이게 뭐야? 별! 별이지?
응.
달은 아니지?
결.
별, 스타, 보석, jewelry, jewel, jewelry, jewelry, jewelry.
아, 보석, 보석. 보석. 보석이 있어, 하늘에. <laughs>
요, 여기 층에 올라가면 이렇게 보인다는 거잖아, 그치?
응.
요렇게.
응.
야, 저 층까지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문제가 있어요.
아, 남부수층에서 계단.
버튼이 없어. Numbers 층 버튼이 없어. 잘 만들어야 돼. 옆으로, 옆으로 무한대야. 위, 팔자가 옆으로 누워 있어야 돼. 하이파이브! 아, 해냈다, 해냈다, 해냈다. 무한대층이야.
무한대층.
그러면 여긴 몇 층이야?
정, 정만대?
어?
정, 응.
전망대층은 어떻게 올라가?
정만대층은 계단으로.
아, 무한대층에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야? 얘, 그러니까 얘 누르고 여기 가서
응. 얘 누르고 엘리베이터 타고 일로, 일로 옷 있으니까 우 올라갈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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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띠띠띠로 올라가는 거야.
와, 어,
그런데 여기에서 몇 층만 올라가면 되냐면 어 이십구 층만 올라가면 돼.
어. 너무 높은데?
아니 그러면 그러면 오 층.
어. 오 층만, 오 층만.
응, 오 층만 올라가면 돼.
어.
그런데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 그래.
왜 이렇게 떠? 그러니까 전 무한대랑 오 층 차이.
아 그러면 그러면 그, 아, 아니 그러면 일, 이,
어.
오. 그런데.
아, 그래, 그래. 그러면 되겠다.
일, 이, 오.
어, 무한, 여기는 무한대 플러스 일, 무한대 플러스 이, 무한대 플러스 삼, 아, 무한대 플러스 오, 그리고 전망대. 그렇게 되는 거네?
어.
그- 그렇게 하면 올라가겠다. 그런데 아빠 갑자기 궁금한 게 생각이 났어.
일, 이, 오.
조금 어려운 얘기인 것 같은데.
아, 왜냐면 이, 일, 이, 오를 어떻게 지우나?
아니, 아빠는 밑으로.
뭐? 밑으로 가려면?
무한대층에서 육백 층까지 가려면 몇 층 내려가야 돼?
이백 층.
이백 층?
응.
그러면 무한대층에서 이백 층을 내려오면 육백 층이 되는 거야?
응. 응. 어.
그럼 육백 층에서 무한 이백 층을 올라가면 무한대층이 돼.
응.
numbers가 되네?
어.
그럼 얘 팔백 층이네.
응.
뭐 numbers까지는 아니고 팔백 층이구나. 여기 팔백 층이네.
팔백 층?
왜냐하면은 이백 층만큼 올라가면 되잖아. 그럼 육백 더하기 육 더하기 이잖아.
그럼 팔백 층이네.
응, 팔백 층은 음.
그러면 육백 층에서 여기가 팔백 층이라고 쓰자.
사이에? 어, 그러면은 <laughs> 팔백 층에서 무한대층 가려면 몇 층을 더 가야 돼?
응. 이백 층.
자, 그러면 보자. <laughs> 자, 여기 이제 팔백 층이야.
응.
팔백 층에서 몇 층을 더 올라가면 이백 층 더 올라간다고?
응. 뚜뚜뚜. 뚜뚜뚜뚜뚜뚜.
팔백 층에서 이백 층을 더 올라가면 무한대층이야?
어.
그러면 팔백 더하기 이백 하면 얼마지? 팔 더하기 이는?
팔 더하기 이는 팔 더하기 이는
팔 더하기 이는
십.
그럼 십 층. 그리고 십에다가 공이 네 개가 더 붙으니까,
정만 대충 맞네.
아, 아빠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빠가 이상하게 하고 앉았어. 아빠가 이상했어 지금.
정만 대충.
<laughs> 아니 아니 아빠 잘못했어.
아니, 정만 대충 맞아.
아니 아니 기다려봐. 이백 더하기 팔백이 영에서 영 더하면 영이고 영에서 영 더하면 영인데 이 더하기 팔은 십이고 그럼 천 층이네. 천 층. 아빠 뭐 한 거야 도대체? 천 층. 아이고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지. 아이고 천 층. 아빠 천 층. 그치? 그러면 무한대가 다시 천으로 바뀌었네. 여기 여기 천 층이네.
그래도
numbers가 지정되는 순간에 numbers가 numbers가 아니잖아. numbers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숫자까지 수많은, 아니 그거 아닌가? 아빠도 잘 모르겠다. 무한대랑 numbers랑 같은 건지 모르겠네.
이건 나중에 구글 찾아보자. 어쨌든 그래서 얘 천층이라는 얘기, 천층.
원래 어쨌든 어쨌든 남불수층이라고 하자.
어쨌든. 그래? 하이파이브. 어, 어쨌든 남벌스층으로 해서 아빠는 그냥 그게 궁금했어.
어쨌든 남.
그러니까 여기서 팔백 층 가려면
응. 응.
팔 땡땡 별표 누르면 지 내려와가지고 지 팔백 층 올라가는 거잖아.
응. 그러면 나는 어, 어 나는 어 비원 갔다가 남불수층 갈 거야.
응. 아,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비 원을 누르면 그리고 별표 눌러야지.
절초.
어, 그 비 원이라고.
띠.
비 십일일 수도 있잖아.
위.
음... 띵!
띵띵띵.
왜 일 층에 도착했어? 비 원으로 안 가고.
아니 빙 비원에서 타야 하잖아.
그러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비 원, 비 원으로 가는 거지?
응.
맞아, 맞아. 내가 내 자리에서, 어, 맞아.
지하철.
그렇게 누르는 거지. 일 층에서 타는 거지.
응.
낸내가 맞다. 아빠가 틀렸다.
지하주차장.
어, 비 원 지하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지하주차장.
B, 어, D 가면 돼. 탔고.
올라간다.
그 다음에, 어, 몇 층으로 올라가요?
올라간다.
무한대층. 별표 눌러야지. 아, 무한대 별표 누를 필요가 없구나. 무한대는 그냥 무한대. 그럼 여기까지 징 올라와서 띵 올라오겠다.
올라간다.
우와. 그 내내가 무한대층에 올라간 이유가 전망대 <laughs> 전망대 가려는 거 아니야?
문이 나 문이 열린다. 정반대?
어.
정반대 가야 그래요.
그 전망대 가서 그러면 전망대에서 우리 <laughs> 똥꼬 똥꼬 빵꾸 똥꼬 <laughs> 전망대 가가지고 똥 싸러 가는구나.
정반대 가서 똥 싸는 거야.
전망대 망원경에다 똥 싸면 안 된다.
뭐야?
경찰 아저씨 온다.
어, 그러면 안 돼.
응.
정반대에서 저, 돋보기한테 똥 싸고 경찰 아저씨 와가지고 감옥에다 또.
큰일 나. 네네. 근데 궁금한 게 이쪽에 있는 엘리베이터가 더 낮아.
뭐?
이쪽에 있는 엘리베이터가 더 낮아. 여기 요만해. 얘는 이만하거든?
응?
얘가 더 높은 거지?
어.
근데 얘는 십일억 천육백칠십만 층이 있어.
응. 응.
그러면 아이고, 아이고, 일로, 일로. 그러면 지금 여기에 여기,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그러면 앉아서 봐봐.
응?
아빠가 맞는지 봐봐. 여기서 팔백 층에서 무한대층이잖아.
응. 응.
요 사이에, 요 사이에,
근데 엘리베이터 갔다가
요 사이가 여기란 얘기지.
뭐?
이게 높이가 같다는 얘기지.
뭐?
여기랑 여기랑.
어.
얘가 십, 백십일억 천육백칠십만 층이고 얘가 무한대층하고 팔백 층 사이잖아.
응.
그럼 얘 팔백보다 크지?
응.
근데 무한대보다 작지?
어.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다는 얘기네?
어.
그 얘도 되게 높은 거다. 아빠도 엘리베이터 하나만 만들어도 돼?
응.
여기다 만들어야지.
이것도 이 그것도 이거를 누르면 저기로 가는 거야.
<laughs> 아빠 건 일 층, 이 층, 삼 층짜리야.
아!
그러면 아, 아이고 벗지 마. 어디 벗고 그래.
어?
지금 다 찍히고 있어. 벗지 마. 벗지 마. 하지 마. 하면 안 돼. 진짜 하면 안 돼. 이거 못, 못, 못 올려, 못 올려. 이거 못 올려.